자, 오늘은 어떤 모드를 설명해 드릴 거냐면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마블 좋아하시면은 이것도 좋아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마블에서 가장 대표적인 캐릭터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이언맨, 스파이더맨. 하지만 그들보다 더 유명한 캐릭터, 히어로라면 모를 수가 없는 아이언맨보다 더 유명한 I'm Batman. 바로 배트맨 모드인데요. <laughs> 배트맨이라고 써있지만 예, 문나이트입니다. 예, 문나이트에다가 배트맨 스킨을 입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오늘은 마블 라이벌즈를 평정하기 위해서 나타난 배트맨 스킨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엄청 그 디테일한 그런 느낌은 안 드네요. 예, 약간 좀 후잡한 요런 느낌. 빤스가 없는데? 그냥 내복이 아니야 이거. 회색 내복 입은 할배 같은 느낌. 아, 근데 되게 디테일하게 던지는 거. 표창도 베트랑으로 바꾼 느낌. 요런 느낌. 아, 근데 목소리 voice pack은 없어갖고 조금 아쉬워요. 예, 뭐 DC 라이벌즈 맞죠? DC 라이벌즈. 그래서 요런 식으로 베트랑은 이게 바뀐 것도 표현이 되고, 이거 우클릭은 어떻게 되지? 우클릭은 변경하나? 아, 우클릭, 잠깐만, 우클릭이 변경된 건가요? 우클릭이 변경이 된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변경되진 않은 것 같은데요. 예, 변경되진 않고 베트랑만 변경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앙크 한번 박아볼까요? 앙크는 똑같네요. 아, 앙크까지 디테일 좀 살렸으면은 레전드긴 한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 저번에 보여드렸던 베지터 스킨은 그래도 voice pack도 있고 뭔가 좀 다양한 게 있었는데 조금 아쉬운 느낌? 퀄리티가 좀 살짝 떨어진 느낌이 좀 드네요. 그럼 궁극기 한번 써볼까요? 아, 잠깐만. 요거, 이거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여기다가 점프 졌을 때, 와! <laughs> 진짜 배트맨 느낌 나는데요? 약간 나는 어둠이다. <laughs> 약간 이런 느낌? 거기에다가 이제 궁극기 한 번만 써봅시다. 궁극기 한번 써보면서 궁극기 쓰면 너무 건슈. 아, 이것까지 뭐 약간 비행기가 떨어지거나 미사일로 변경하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모드가 그렇게까지 퀄리티가 높진 않은데, 그래도 저는 DC 캐릭터인 배트맨이 마블 라이벌즈에서 이렇게 활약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배트맨으로 마블 라이벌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봅시다. 경쟁전이라 굉장히 떨리네요. 가봅시다. 아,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방송과 저희 채널은 절대 실력파 방송이 아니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난 DPS 솔직히 플레 때부터는 난 딜러 안 했던 것 같아요. 예, 진짜 나는 너무 똥손인 것 같아. 하지만 오늘은 스킨에 좀 더 집중을 해서 해보도록 합시다. 아, 근데 배트맨 스킨을 입으니까 그냥 문나이트도 재밌긴 한데 이렇게 하니까 또 색다른 재미가 있어요. 은밀하게 기동해서 은밀하게 여기서 힘싸움 문나이트 굉장히 중요. 어? 어디서? 아, 반대쪽이었어? 미안. 반대쪽이었구나.
여기서 문나이트 굉장히 중요한. 올라가서 오케이 됐어. 여기 위치 딱 잡았고. 자, 아우 씨. 아! 너무 노출시켰나? 뭔가 나한테 있는 1초와 상대방에 있는 1초와의 그 갭 차이는 너무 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괜찮아. 이기면 됩니다. 이긴다는 게 중요하지. 근데 우리 뺏겼어? 우리 되게 유리하게 싸우고 있었던 거 아니었나? 되게 유리하게 싸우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야, 이거 빨리, 앙크 빨리 저 제거하는 거 뭐냐? 개빠른 반응인데? 좋아요. 한 명 잘랐고. 우리 편이 이제 압도적으로 유리하긴 한데 내가 좀 많이 죽었네. 앙카 쪽으로 오지도 않는구나, 얘네들. 이렇게 모여있으면? 하하하하! 행복해요. 아, 근데 힐, 좋아요. 들어오니? 무, 콘슈. 뭐야, 궁극기 어디 갔어? 내 궁극기 어디다 날린 거야? 어? 궁극기 어디 갔어요? 도망가야 돼, 이거. 도망가야 돼, 무조건. 도망가야 된다. 도망가야 돼. 오케이. 야, 진짜 반응 진짜 개빠르네, 진짜. 잠깐, 살짝 뒤에 있다가. 아, 잠깐, 내 위치 탈로 난 것 같은데? 오케이. 탈로 났으면 빠져. 나름 열심히 패고 있는데, 안 죽어요. <laughs> 나름 되게 열심히 패고 있는데. 좋아요. 한 명 잘랐고. 한 명 자른 거 너무 좋고. 앙크를 맞춘다는 말 생각하지 말고 적을 맞춰야 되나? 적이 안 맞아, 근데. 씨. 자, 여기서 살짝 돌아갑시다. 괜히 여기서 힘 빼지 마. 괜히 힘 빼지 말고 은밀하게 기동해서. 여기 궁 날리기 너무 크긴 하다. 가라! 그렇지! 할 수 있어요, 저도! 뭐, 남들은 킬딸이라고, 남들은 에임 보라고 놀릴 수 있지만, 저도 할 수 있습니다. 졸렬하게 하면요. 죽어라! 그렇지! 건방진 녀석. 나도 할 때 하는 사람이야. 나도 할 때 하는 사람? 아이, 저 사일록이 내 위치 확인했으니까 살짝 빠집시다. 위치가 노출되면은 배트맨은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저 궁극기 돌고 있을 때는 굳이 싸울 필요가 없고. 잠깐만, 토르가? 그렇지! 아까 이거 궁극기 들어갔는데 왜? 왜 토르만 몰랐어도. 그렇지! 루나는 잘랐어요. 잡았어. 나쁜 플레이가 아니었어. 나쁘지 않았어요. Not bad. 루나 잡은 것만 봤어도 나는 성공했다라고 봐. 지금 뭔가 한타를 내가 열면서 뭔가 역전의 기도를 아니. 그냥 어쩌다 한번 사람 구실한 거야. 컷! 좋아요. 어디 가니, 사일로가. 그렇지! 이것이 배트맨 플레이. 아, 좋았습니다. 아, 토르가 거기서 나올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토르만 없었으면 꽤나 이쁜 그림이 그렸을 텐데 아쉽네요. 예. 솔직히 버스긴 해. 버스 탔어. <laughs> 나름 그래도 준수하게, 아, 내가 제일 DPS에서. 하지만 배트맨은 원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 배트맨은 원래 이래. 6000 딜 꽂았으면 많이 꽂은 걸 텐데? 나쁘지 않음? 그럼 버스도 저 벨트도 멜 줄 알아야 되고, 저 안전법도 알아야 되고, 저 뭐냐, CPR도 알아야 되고, 알아야 될 게 많습니다. 다시 한 번 말씀드리면 저희 방송, 그리고 또는 저희 채널은 절대 실력파가 아니라는 거. 갑시다. 요번도 이기면 됩니다. 배트맨스럽게, 은밀하게. 근데 상대편 문나 만나면 난 숨도 못 쉬겠던데 진짜 내가 못하긴 하나 봐. 갑시다. 근데 나 이렇게 못하는데 어떻게 다이아 갔지? 신기하네.
이 실력이 상위 3.5%라고요? 이해가 안 되는데. 자, 갑시다. 은밀하게 은밀하게 기동해. 애들 지금 한창 열심히 싸우고 있을 때 살짝 앙크 각을 보면서, 아, 저기서 궁을 써버리네. 제가 최대한 딜하다가. 좋아요. 이미 들킬 건 들켰어. 일단 줄 건 줘. 줄 건 주고 뒤쪽에 싹 가서, 아우 잠깐만. 어우 아깝다. 아, 아깝다. 루나는 같이 보낼 수 있었는데, 아, 문어가 죽였어? 이건 좀 살짝 기분 나쁠지도. 문어가 죽였네. 괜찮아. 다시 한번 심기일전에서 가면 됩니다. 심기일전에서 나의 역할 적극적으로 하면 돼. 저기선 이미 지금 한바탕 열심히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미 끝났어? 이미 저 한바탕 한 것 같은데? 내가 오니까 게임이 끝났는데요? 토르. 이 토르가 사생팬인가? 사생팬인가봐요. 애가 날 너무 좋아해. 왜 이렇게 붙는 거야 나한테? 도망 잘 가네. 잠깐만, 내 위치가 노출됐어. 살려주세요. 그만 좀 와. 왜 나한테만 와? 일단 살고 봅시다. 난 나약한 배트맨이니까. 근데 너무 어두워. 난 나약한 문나이트니까. 아, 근데 너무 푸시를, 잠깐만. 살려주세요! 좋아요. 토르 형이 너무 호전적이야. 굉장히. 저 사일록이 저거. 이게 던지는데 뭐 맞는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 던지긴 던지는데 뭔가 맞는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 오케이. 자, 막 좋습니다. 배트맨처럼 은밀하게. 은밀하다고 하기엔 너무 대놓고 쓰는데. 잘하고 있어요. 누가 나 공격해. 아, 보이질 않네 상대편. 좋아요. 야, 쟤네는 뭐 공격기를 계속 쓰냐. 자, 여기서 한타. 여기 뭐 몰려있을 때 거문 호슈. 야, 이거 안 돼? 잘랐어요. 멘티스 자른 걸로 나는 이미 1인분 했다고 생각함. 잠깐만. 잠깐만. 살려주세요, 선생님. 아, 좋습니다. 아, 그래도 나름 뭔가 든든하게 한 뭔가 1인분을 하려고 노력했었던 <laughs> 배트맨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난 진짜 문나이트, 아니 문나이트뿐만 아니라 딜러는 진짜 못하는 것 같다. 아, 뭐 답답할 수도 있는데 뭐 요런 스킨이 있다. 그래서 배트맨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킨을 통해서 재밌게 한번 마블 라이벌즈 즐기셨으면 좋겠는데, 뭐 이게 뭐 불법적일 수도 있겠지만 불법이라고 하면 불법일 수도 있는데 현재까지는 모드기 때문에 재밌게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